자, 오늘은 아두이노를 이용해서 LCD라는 출력 장치에 우리가 원하는 문구를 출력하는 연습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 우노 보드와 LCD, 그 다음에 암수, 수속, 수속 아니라 암수 케이블이 4개 필요합니다. 암수 케이블은 한쪽은 날카롭고 한쪽은 날카롭지 않는 케이블을 말합니다. 우선 LCD를 뒤집어 보면 이쪽 부분에 연결하는 부분이 네 군데가 있습니다. 그래서 암수 케이블의 이 암쪽을 여기 네 부분에다가 차례대로 꽂아 주겠습니다. 혹시 잘 꽂아지지 않으면 이 부분을 벌려서 꽂으면 됩니다. 저도 잘 안 되네요. 한꺼번에 한번 한 방에 네, 됐습니다. 꼭 밀어줍니다. 자, 먼저 여기 GND라고 되어 있습니다. GND. GND는 우노 보드가 보이죠? 우노 보드의 GND 부분과 연결하겠습니다. GND가 노란 선이죠? 이 노란 선을 우노 보드의 GND 부분에 꽂아줍니다. 그 다음 두 번째 보면 VCC라고 되어 있습니다. VCC. VCC는 지금 무슨 선이죠? 주황색 선입니다. 이 주황색 선은 5V에 꼽으면 되겠습니다. 5V. 5V가 여기 있네요. 하나, 여기 있네요. 네, 5V에 잘 꽂아졌습니다. 꾹 눌러주세요. 자, 그 다음 세 번째 SDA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SDA는 우노 보드의 아날로그 핀에 A4에다 꽂겠습니다. SDA가 무슨 색이죠? 빨간색입니다. A4에다가 이렇게 꽂고요. 그 다음 마지막으로 SCL이라고 있습니다. SCL. SCL은 지금 선이 나무색입니다. 이 케이블은 A5에다 꽂겠습니다. 얘가 A5 있죠? 제일 마지막이. 네. 자, 회로도가 잘 구성됐습니다. 자, LCD를 위로 다시 뒤집어 주시고요. 자, 이제 핸드폰을 열고 핸드폰에 메이크 어플을 눌러줍니다. 여기서 프로젝트를 엽니다. 프로젝트에 내 프로젝트로 가서 빈 프로젝트를 하나 열겠습니다.
네, 빈 프로젝트가 잘 열려 있죠. 여기 보면 왼쪽에 명령어들이 많이 있는데 우리가 필요한 LCD 명령어는 없습니다. 그래서 플러스를 눌러가지고 우리가 원하는 LCD를 찾겠습니다. LCD를 클릭해서 다시 뒤로 나가주면 LCD 명령어가 새로 생겼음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여기를 눌러주면 우리가 필요한 LCD 명령어들이 있습니다. 먼저 아두이노를 켰을 때 LCD가 실행돼야 되기 때문에 이 제일 위에 있는 얘를 아두이노가 켜졌을 때로 가져옵니다. 그래야 LCD가 시작이 됩니다. 우리가 쓰는 LCD는 160이기 때문에 나머지는 건들지 않고 그대로 실행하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LCD에 우리가 문자열을 넣고 싶으니까 두 번째 명령어인 출력을 무한반복 안에다 집어넣습니다. 여기다가 0, 0, 0, 0 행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것은 첫 번째 줄의 첫 번째 칸을 의미합니다. hello 대신에 I love you를 입력하겠습니다. L O V E Y O O U. 네, 입력이 됐죠? 네, I love you라고 입력이 됐습니다. 자, 이제 연결을 하겠습니다. 자, 케이블 있죠? 케이블을 이 우노 보드에 꽂고 그 다음에 핸드폰에 연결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전원이 들어옴을 알 수 있죠? 전원 들어오는가 볼까요? 네, LCD에 전원이 잘 들어왔습니다. 자, 그러면 다시 핸드폰으로 가서 이것을 업로드를 해야 됩니다. 여기 위에 화살표 버튼을 누르면 아두이노 우노에 전송하기를 누르면 되겠습니다. 자, 전송을 허용하겠습니까? 예. 네, 스케치 파일 업로드에 성공했습니다. 한번 볼까요? 자, 출력장치 LCD를 보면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이게 지금 접촉이 좀 불량이네요. 네, I love you라는 우리가 입력한 문구가 LCD 화면에 보여짐을 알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LCD라는 출력 장치를 이용해서 우리가 원하는 문자열을 화면에 출력할 수 있습니다.